가슴이 떨려와 자꾸 미안. 네 앞에만 서면 난 너.
안녕하세요 여러분. 밝은 에너지로 34번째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잘 계셨나요? 이 전국에 이 복덩이 스타일, 복덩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으신지를 정말 몰랐습니다. 이제 중년이 되니까 편안하고 그러면서도 흔하지 않는 그런 옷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떤 체형에도 맞을 수 있고 유행이 타지 않고 원단이 어디 가도 뒤지지가 않아. 그런데도 가격은 저렴해. 그래서 복덩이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나 봐요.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복덩이님, 다른 데 다 봤는데 너무 싸게 파는 거 아니세요? 이러신 분들 계시는데 너무 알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린넨으로 황토하고 쪽하고의 그 혼합, 그거를 염색을 해서 두건하고 요 바지, 이것도 3배다 염색한 거거든요. 이렇게 오늘은 내추럴하게 이렇게 염색한 거를 여러분에게 선보입니다. 나도 모르게 빠지는 탈모, 머리가 또 하얗죠. 근데 얼굴이 하얗고 머리가 하얗신 분들은 너무너무 멋지고 근사해. 근데 이것도 저것도 아닌 어정쩡하면 정말 아니야. 너무 확 늙어 보여. 갑자기 염색 안 하고 그렇게 살 거야 이러신 분들은 어중중한 머리로 하지 마시고 이런 두건을 한번 써보세요. 나는 두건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다 이뻐요. 저도 이런 거 안 썼거든요. <laughs> 저희 두건 진짜 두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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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식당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쓰게 된 게 이제는 이게 복덩이 하면 두건 앞치마 요게 떠오르실 거예요. <laughs> 두건도 요것도 뒤에를 이렇게 묶어서 하는 두건이냐 아니면 이렇게 모자처럼 해서 이렇게 굴려가지고 이렇게 묶어주는 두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요. 요 블랙은 필수죠. 심플하고 요런 게 좋아, 내추럴하고 심플한 게 좋아 그러면 블랙은 아무데나 어울려요. 어중중한 그 머리를 확 잡아주는 느낌. 그리고 까만 두건을 사실 때는 요 모티브를 이쁘죠. 까만 두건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달라요. 모티브가 있는 거랑. 모티브 그냥 나는 이런 거 다른 거 싫어 그러면 그냥 이거를 보내드릴 거예요. 모티브를 한 장씩 이렇게 이렇게 달아도 이쁘네. 린넨 두건은 요거 지금 현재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만드는 거는 아주 여름에까지 초가을까지도 나는 머리가 열이 많이 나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바람이 술술 들어가는 그런 시원한 원단으로 만들고 있어요. 네, 제가 쓴 거 요거는 황토하고 쪽으로 염색을 한 겁니다. 굉장히 아주 신비롭고 멋진 색이죠. 세상에 없는 어떤 문양보다도 근사하고 멋진 그런 두건이에요. 제가 쓰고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요것도 황토에다가 쪽을 좀 놓았어요. 근데 나는 황토 색깔 없어요. 난 황토 옷이 많은데, 이러신 분들 요거 황토도 그냥 있어요. 이 쪽 천연염색 두건 같은 거는 비싼 거 아시죠, 여러분? 요거 근데 제가 저렴하게 3만원씩에 드릴 거고요. 묶어서 동그랗게 해서 요런 두건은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만원에 드리는 대신에 이렇게 딸려갑니다. 두건을 하나 사시면은 요 택배비 들어가요. 4,000원. 두 개를 이렇게 사시면 택배비 무료. 이렇게 황토냐 블랙이냐, 아니면 이렇게 연한 쪽하고 황토냐 블랙이냐. 블랙은 하나 필수예요. 필수. 색깔이 다 달라. 근데 보면은 다 이뻐. 이것도 이쁘잖아. 이것도 보기하고는 달라요. 그리고 어떤 분이든지 다 어울려, 얼굴이. 그리고 요런 황토 색깔이 들어가서 얼굴을 약간 밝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금방 가을도 오고 그러니까 나는 요런 톤이 많아, 요런 옷이 많아 그러면 요렇게 요런 두건하고 요거는 지금 이제 현재 하나밖에 없는데 요거 팔렸어요. 팔렸는데 이제 오늘 이제 붙여드릴 건데 잠깐 입고서 앞으로 요런 이렇게 이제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염색을 하고 있고, 요거는 굉장히 멋져요. 황토하고 요 쪽을 많이 들였는데 일부러 젊게 보이게 이렇게 하얀색 실로 만들었어요. 일부러. 그래서 굉장히 발랄해 보이면서도 젊은 느낌이 드는 거죠. 딱 보면 청인데 아니야, 린넨이에요. 린넨이고 린넨이 주는 그런 시원함과 달라붙지 않고 멋스러움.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염색을 했기 때문에 물 빠짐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정말 매염 처리랑 수세 과정에서 잘했기 때문에 많이 거의 없을 거예요. 물 빠짐은 거의 없고, 요거는 세탁하실 때는 뭐 이런 섬유유연제 이런 거 아니 됩니다. 그리고 찬물에다가 식초 몇 방울 해서 조물조물해서 살짝 이렇게 짜서 툭툭툭 털어서 옆으로 뉘어도 돼. 옆으로 쫙 뉘어서 애기처럼 이렇게 재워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쫙 펴서 널으셔도 금방 말라요. 요게 건조기 사용 노 하나 어떤 종류든지 다 이렇게 세탁을 하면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거의 몇 번의 수세를 거쳤기 때문에 줄어들지가 않아요. 이 상태 그대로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멋진 색이죠. 멜란지 오트밀 <laughs> 자켓은 다 나갔어요. 그 이튿날 벌써 다 나가버리고 없고 지금 원단이 좀 남아갖고 새로 만들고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원단이에요. 그 면하고 아주 시원한 여름 원단인데 고급스럽게 어떤 분은 아, 스님 옷 같지 않으세요? 이러신 분도 있는데 <laughs> 그거는 생각하기에 나름이죠. 고급지고 무난하게 입으시는 분들은 그리고 고급죠. 그리고 이 옷이, 이 색상이 모든 거를 가라앉게 해주는 옷이기 때문에 수녀님이나 스님들이 많이 입으시죠? 맞아요. 그런데 저는 디자인을 굉장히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거 좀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길게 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길게 해서 운전하실 때 이럴 때 좋고 이렇게 흘러내리지도 않고 그래요. 우리 고객님이 이거를 구입하셨는데 제가 팔이 길어요. 그랬더니 아유 복덩이님 걱정하지 마세요. 너 고무줄 하나 차던지 내가 알아서 할게. 복덩이 옷은 참 편하고 좋아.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한번 이렇게 걸으셔도 한 번만 걸으셔도 멋지스러운데 난 거추장스러워. 그러면 이렇게 이쁘지만 FM대로 이렇게 딱 입으셔도 여성스럽고 이쁜데 이렇게 딱 약간 뒤로 제껴서 이렇게 입으시면 영해 보입니다. 세트로 입으면 너무 멋있어요. 거기다가 이런 두건을 하나 딱 쓰시면 이제 예술가처럼 멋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되는 거죠. 흔하지 않으면서도 멋스러운, 이거 이쁘다. 제가 봐도 염색할 때는 설레이는 것 같아요. 하고 나면 다 다르기 때문에 아주 사랑스럽고 귀한 거죠. 그레이가 주는 요 행복, 요거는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게 오픈돼 있기 때문에 내용물을 안에다가 아무거나 입어도 멋스러워요. 그리고 저한테 요 큰 꽃가라 사신 분들 계시죠? 요거를 밖에다 입어도 너무 사랑스럽고 이쁜데 이렇게 안에다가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이제 여름 옷은 빛에 따라서 이렇게 비칠 수가 있거든요. 살랑 요 그레이가 주는 중후함과 멋짐, 힘 짧고 트임을 줘갖고 약간 이렇게 굴렸어요. 여기를 약간 이렇게 굴렸거든요. 그래서 멋스럽고, 요 조끼는 <laughs> 제가 요 3배를 염색한 건데 포켓이 있고 여기다 끈 하나를 한쪽에다 달아서 요게 나오니까 또 멋스럽네. 왠지 이 모자랑 괜찮은데?
저번에 그 핫핑크나 로얄 블루는 다 나갔어요. 없어요. 이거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요. 초가을까지도 입어도 멋진, 그리고 요 색이 주는 멋진 뿜뿜. 나는 이런 어두운 색깔을 안 입어봤어. 근데 요 한 세트를 입으시면 너무너무 멋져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일부러 <laughs> 요거 몇 장 없어요. 이것도 지금 원단 있는 거 다 만들었거든요. 없어. 이제 이것도 사고 싶어도 못 사. 저도 이제 입을 거 하나 남겨놓으려고 이거. 지난 영상을 보시면 요게 자세히 나와 있을 거예요. 지난 영상. 통바지거든요. 이거는 앞에가 이렇게 일자고 여기 약간 포인트를 준 옷인데, 회색 바지 같은 경우는 나는 통이 너무 싫어 그러면 요거를 한 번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에다 집어주셔. 그러면 또 개성 있는 옷이 되는 거예요. 통바지도 아니면서 일부러 주름을 잡았지만 한 번만 이렇게 집어주시면 멋있어요. 요 색깔은 바지, 셔츠, 조끼까지 있어요. 바지 59,000원, 셔츠 59,000원, 조끼는 38,000원이에요. 와인색 스카프 요거 12,000원씩이에요. 그레이에다가 와인 색깔 멋있네. 우와. 저는 여행 갈 때 스카프를 여러 개를 가지고 다녀요. 그냥 이런 단색을 하나 가져가가지고 멋짐. 스카프가 주는 패션의 완성. 블랙은 딱 보면은 머리가 감아 보이잖아. 그래서 어중간하고 머리가 그러신 분들은 오히려 이런 두건이 좋습니다. 이거는 모티브 껴서 가요.